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오늘의 아크릴박스 재료는요, 오리, 부추, 마늘 이렇게 되겠습니다. 뽕님 먹인 상상오리 훈제 바베큐. 어, 두 개 들어있네. 야, 이거 두 개 다 못 먹지, 오바지, 그지? 하나만, 하나만 먹으면 되겠지? 자, 부추를 요것도 반단 정도만 데, 쓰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아서 반 정도만. 영양부추 이게 좋은 게 이거는 뭐 솔직히 뭐 손질할 게 없어. 다 씻어져 있게 깔끔하기 때문에 흙 한 톨 안 묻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부추 썰어서 담아주시고요. 오케이, 팬이 달궈지면은 자, 이거 오리도 뜯어서 그냥 구워주시면 됩니다. 됐고, 이제 마늘 소스를 따로 만들어서 버무려야 됩니다. 자, 마늘 듬뿍 들어가죠. 마늘 맛이 기가 막혀 이거. 자, 마늘 듬뿍. 자, 마늘 곱게 다져서 이렇게 담아주, 담아주고 맛을 한번. 아, 맛있네. 어? 어. 어? 어? 맛만. 맛만, 맛만 봐. 이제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음. 고춧가루 너무 많이 하진 않게 하나 하나 반 정도만 이렇게 딱 넣어주고, 물엿을 살이 살짝 반 숟갈 정도만, 너무 달지 않게, 간장도 한 숟갈 정도만 넣어주시고, 미림은 두 숟가락, 후추 좀, 좀 넣어주시고, 여기다가 식초를 식초를 반 숟가락 정도 이렇게 잘 섞어줘. 어우, 칼칼하니 기가 막히는구만 그냥. 음? 오케이, 이제 여기다가 오리를 이게 굉장히 간단해요. 여러분 집에서도 얼마든지 언제든지 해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양념을 넣어서 장갑 한 장 끼고요. 이 무쳐. 어우 뜨거. 핫. 오늘 밤을 어떻게 해야 될지 난 잘 모르겠지만 일단 음식을 했으니까. 자, 이렇게 훈제오리 무침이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약 올려주고 이렇게 잡아서, 음? 판타 한 모금. 기가 막히는구만. 음. 일단 오리 맛이 충실해요. 오리의 맛이 어디 뭐 뺏길 건 뺏겼건 한 게 전혀 없고, 부추와 이 고춧가루의 칼칼한 양념과, 음? 부추가 좋네. 음, 양파를 넣어도 괜찮겠네. 양파를 깜빡했네. 음. 아, 안 먹어, 안 먹어. 아, 별로네.